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돌아보며 감사하며 새 힘을 얻는 귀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눈 감고 기도하면 들으시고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도 살아계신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때와 어떤 사람들을 겪더라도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과 동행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이 스스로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환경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 주신 평안과 소망으로 강건케 되는 한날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24장입니다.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받들어 있습니다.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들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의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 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주의 말씀과 같이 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열왕기하 24장은 이제 유다 왕국의 역사가 끝나가는 그런 시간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전해 주십니다. 망하는 겁니다. 자, 그 앞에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해볼까요? 유다 왕국은 누구에게서부터 시작을 했냐면 다윗 왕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순전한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기를 사무엘하 7장 16절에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왕국이 계속될 것이다. 자손의 자손에까지. 그래서 다윗 왕 다음에 그 아들 솔로몬 왕 때 강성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이후부터, 솔로몬 후기부터 왕이 하나님을 떠나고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는, 우상이 들어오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나누었습니다. 북왕국 10지파가 이스라엘을 세웠고 남왕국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다윗 왕조가 계속되는 유다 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원칙이 계속됩니다. 나를 존귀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경멸하리라. 모세 이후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축복의 나라가 되는 한편 그 하나님을 떠나고 약속을 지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일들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그 은혜도 쓰러지는 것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결국 722년에 앗수르 왕국에 멸망합니다. 이제 남왕국만 남았습니다. 남왕국은 앗수르의 위기를 믿음으로 버텨냈습니다. 그런데 한참 지나서 이번에는 바벨론의 위기가 왔습니다. 그 당시에 지역의 패권 왕국이었던 바벨론이 이 유다 왕국을 공격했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했습니다. 꼼짝없이 정복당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12절부터 왕이 나아가매 그랬어요. 바벨론 왕이 완전히 항복한다는 거죠. 왕이 사로잡혔습니다. 성전의 보물, 왕궁의 보물들을 모두 가져갔다고 그랬습니다. 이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가져갔으면 남아있는 게 있을까요? 다른 곳은 어땠을까요? 그 표현 이거죠. 모든 시민이 잡혀갔습니다. 왕족들이 잡혀갔고 14절에 보면 용사 10,000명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갔습니다. 대장장이는 산업을 이끌어갈 역군이기도 하고 다시 무기를 만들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뒤에 보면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자들은 모두 잡아갔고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을 잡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비천한 자, 다시는 반역하거나 나라를 일으킬 수 없는 사람들만 남겨놓고 시드기야라고 하는 꼭두각시 왕을 세워놓고 떠났습니다. 완전히 망한 겁니다. 이 망한 장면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13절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어떤 말씀이요? 나를 존귀히 여기는 자는 존귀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멸시할 것이다. 그 많은 예언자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멸망한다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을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셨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이 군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이 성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처럼 심판하고 어둠의 날이 된 거고 끝까지 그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역사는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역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인도하는 역사입니다. 사람들은 마치 꿩이 위기가 닥치면 자기 머리를 땅에 박고 내가 안 보이니까 괜찮다라고 하는 것처럼 자기가 보고 싶은 역사를 봅니다. 자기가 해석하는 역사를 봅니다. 돈이 있으면, 개인주의가 득세하면, 힘이 있으면, 그리고 이 땅에 법칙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바벨론에게 망한 것이 무엇처럼 됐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처럼 된 거라고요. 그동안 유다 역사를 이끌어 오신, 지켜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도 여호와의 말씀처럼 되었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지금도 여호와의 말씀처럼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믿으시지요? 주님의 말씀처럼 십자가가 구원이요 생명이 됩니다. 믿으시죠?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탕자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집안에 있는 아들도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이십니까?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겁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달란트가 있고 달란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셈하시는 주님도 계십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우리 믿음이라고 오늘 읽은 열왕기하 24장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하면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면 주님의 은혜도 한없이 이루어지겠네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 독생자를 주셨다고 하니 하나님이 은혜 주시겠네요. 성령을 주셔서 땅을 바꾸시고 영혼을 바꾸시니 그 은혜도 이루어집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떠난 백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믿음 없이 악한 일과 죄 가운데 살아가다가 끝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이 말씀은 또 위로가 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 말씀 이루어질 겁니다. 더디 오는 것 같아도 하나님 말씀 이루어질 겁니다. 아픈 자들을 위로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겁니다. 반대로 교만한 자를 꺾으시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를 똑같이 멸하시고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는 자를, 무시하는 자를, 반대로 가는 자에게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자를 존귀히 여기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역사에 이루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고 그 말씀 때문에 유다 왕국을 지키시기도 하시고 유다 왕국을 멸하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그랬듯이 하나님을 존귀히 여겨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그 역사를 다시 보게 하신 주님, 은혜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존귀히 여김으로 우리 삶이 존귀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정의와 주님의 공의를 추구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인정받는 역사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열왕기하 마지막 25장 이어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